어? 어? 귀여워.
도로시 게임즈.
뭐야, 이 눈덩이는? 땡, 띠용, 띠용, 뀨, 뀨, 띠용, 뿅, 띠용.
띠용, 띠용, 띠용. 어? 간식 장사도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 눈튀김 어때? 겨우 5골드야.
<laughs> 야, 왜 갑자기 이렇게 사? 오케이.
내가 5골드라고 했던가? 아니, 아니, 아니. 내 말은 50골드야.
꺼져.
내 말이 맞아. 그것도 너무 싼 것 같아.
안녕. 옆에도 길이 있네요.
개집.
냄새로 보는 위험한 단계. 냄새, 눈사람, 흰색 단계, 노란색 단계가 될 수 있음. 공격하는 단계가 된다는 거지. 수상하지 않은 냄새. 파란색 단계. 여기저기서 난다. 이상한 냄새는 인간 어떻게든 파괴할 것. 헉?
어, 그래?
신랑이고 신부라고 하네요. 아, 더러운 커플집이군요. 나가겠습니다. 내려가 보자. 잠깐만. 아까 그 공을 그래.
아, 저기다 넣어야 되나 보다.
띠연, 띠연, 띠띠연, 띠연, 아!
아, 아, 아.
띠연. 오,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잠깐만, 여기서. 미끄러진다. 여기 있으면. 밟으면 미끄러져.
그거 같아.
눈덩이가 작아지고 있어.
없어졌다.
와, 이거 시간 내로 해야 되는 건가 봐. 띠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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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연.
가라! 와우. 어?
깃발?
당신의 아주 정확한 조준이 공의 대혼란을 끝맺었다. 당신은 3골드를 받았다.
3골드. 눈 신면체래요. 눈 신면체. 돈 받았다.
인간, 준비는 되었나? 샌즈, 퍼즐 어디 있어?
저기, 땅 위에. 믿어봐. 절대 이건 통과 못해.
<laughs> 다음 퍼즐은 뭐지? 몬스터 퀴즈 단어 찾기.
헤헤, 이봐 친구들, 퍼즐 좀 푸는 거 도와줄래?
이게 뭐야? 아, 이거 퍼즐 찾는 건가 봐요. 이걸 뭐 하라고?
어이쿠. 아무래도 오늘의 십자말풀이를 대신 가져올 걸 그랬다.
뭐라고? 십자말풀이? 형이 그런 소리를 할 줄이야. 이 몸의 생각으로는 어린이용 단어 퍼즐이 가장 어려울 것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어.
뭐? 이봐, 정말로? 그 누워서 떡 먹기인 단어 퍼즐이? 그건 꼬마 뼈다귀들이나 하는 거야.
말도 안 돼. 인간, 네가 결론을 내봐.
아, 그럼 내가 아까 그 종이를 꺼내가지고 한참 동안 풀었었어야 되는 건가? 너무 빨리 끝냈군요. 어느 쪽이 더 어려울까요? 단어 퍼즐, 십자 말풀이. 단어 퍼즐, 십자 말풀이?
십자말풀이가 더 어렵겠지?
나도 십자 말풀이가 더 어려울 것 같아. 철수님은요?
저는 단어 퍼즐이 어려울 것 같네요.
단어 퍼즐이요. 단어 퍼즐? 십자 말풀이가 어렵지 않을까?
아무래도 신문에 있는 거면 십자말풀이가 더 어렵겠지?
일단은 단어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철수님 뜻 따라서.
하, 그렇지? 인간들은 분명 굉장히 똑똑할 거야. 어린이용 단어 찾기 퍼즐이 매우 어렵다는 걸 알아냈으니 말이지. 네, 헤, 헤, 헤.
그래, 저기, 파피루스 기분 맞춰주자. 어?
내 동생을 달래주려고 어린이용 단어 퍼즐이라고 말해줘서 고마워. 어제 걘 별자리를 풀려고 하는데 애를 먹고 있었지.
그래, 잘했다, 잘했어, 여러분들. 잘했습니다. 쥐가 언젠가 스파게티를 데울 방법을 찾으리라는 걸 알고 있기에 의지는 충만해졌다. 아, 쥐가 이걸 데운다고?
쥐 얘기가 계속 나오네.
그러게. 아까 그 쥐가 치즈를 어쩌고가 나왔는데.
파피루스가 남긴 쪽지이다. 인간, 이 스파게티를 즐겨주길 바란다. 넌 잘 모르겠지만 이 스파게티는 널 깨어내기 위한 함정이다.
아, 그래? 함정이었어?
먹느라 너무 바빠서 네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다는 것도 알아채지 못하겠지.
<laughs> 아, 날 묶는 척하면서 이렇게 점심 제공하는 건가?
위대한 파피루스님에게 또 철저히 농락당했군. 네헤헤. 파피루스.
<laughs> 되게 착한 친구다. 밥도 주네. 아, 냉동 스파게티. 아, 근데 먹을 수가 없겠다. 아, 데울 수가 없네요. 쥐가 언젠가 데워주겠죠. 쥐가. 어? 주의, 개 결혼식?
어? 어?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지워보자. 뭐가 있는데? 어?
이게 뭐지?
어?
아, 맵이다.
이 X자 빨간 건 뭐지?
저기로 가라는 건가? 이 맵이잖아, 지금.
지금 이 맵에서 저 X자 빨간 X가 뭐가 있나봐. 그러면은 저기 위에 뭔가가 숨겨져 있나 보다.
근데 여기 지금 눈 덩이 같은 거는 밟으면 떨어지는 건가? 아래로?
글쎄? 그만해, 이 제리 같은 것들아.
여기다.
여긴가?
음.
맞지? 눈 밑에 스위치가 있었습니다. 오, 딸깍했어요. 아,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겠구만. 어?
어, 뭐야.
어? 개 죽이라고 했는데.
강아지들이다.
이게 무슨 냄새지? 네가 냄새가 난다면 냄새를 드러내라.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아,
여기서 그 이상한 냄새가 나는군. 확 없애버리고 싶게 만드는 냄새야. 너를 없애버릴 거야.
헐!
뽀뽀한다. 아, 아,
아, 신랑 신부 개다.
그러게.
신랑 신부. 도가미, 도가래사. 살펴보기 좀 할게요. 도가래사의 남편. 냄새 맡은 것만 안다. 아, 커플.
음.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어떡해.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걸. 와, 이건 못 피하는데.
아래로 내려가야지.
아래로? 아, 오케이.
도가래 사는 뭐야?
도가래사는 아내일 것 같아.
살펴보기.
살펴보기 해봤자 아내일 텐데.
어,
아, 남편이 사랑스럽다고? 그래. 와, 그만해. 아! 오케이, 좋아. 아, 그러면 굴러다니게 해볼까, 한번?
계속 맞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어때?
냄새를 계속 맡게 해봐.
굴러다니게 해서 냄새를 지우자.
아,
흙바닥에서. 당신은 이제 이상한 강아지 같은 냄새가 난다.
내 아내의 벼룩을 가져가.
오케이. 와!
안 돼!
좋아. 다시 한번 냄새를 맡게 해주자.
냄새 맡게 해, 냄새.
다시 맡았다. 흙바닥에서 구르니 괜찮을 것 같은 냄새가 난다. 어? 뭐? 이 냄새가 마치, 어?
망망망망망, 망망망.
망, 망망망, 망, 아니야. 젠장. 개들은 당신이 길 잃은 강아지라고 생각하고 있다. 오, 좋다. 그럼 이제 쓰다듬어 줄까? 우와, 다른 개가 쓰다듬어 줬어.
나도 해달래, 레가레사가.
아, 그래? 해달래? 오케이, 알았어. 그럼 해줄게. 이제 쓰다듬어 주기도 해야겠지?
도가레사. 쓰다듬기.
당신은 도가래사를 쓰다듬었다. 난 어쩌고? 질투를 하는데? 강아지들이? 귀여운걸.
더 쓰다듬어주면 될라나?
개들의 시야가 넓어졌다.
오, 됐다.
됐다. 자비를 한번 베풀어보자. 개가 다른 개를 쓰다듬을 수가 있나? 고마워, 괴짜 멍멍이. 오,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이건 뭐지? 여기 아래에 표지판이 있어요.
모든 X 표시를 0으로 바꾸세요. 그 다음 스위치를 누르세요.
모든 X를 0으로 바꾸라고? 어떻게 바꿔야 되지? 이렇게? 아, 그냥 건드리면 되네.
아하.
이렇게 띡 건드리고 이렇게.
저기.
설마 저 아이가 또 만들어낸 퍼즐 아니야?
뭐? 어떻게 내 함정을 피했지? 아니, 그것보다도 말이야. 내 거도 남겨놨겠지.
뭘? 안 먹었잖아. <laughs> 안 먹었잖아. 그래, 네 거 남겨놨어.
정말? 세상에. 직접 만든 파스타의 맛을 참아냈다고. 나와 그 행복을 나누기 위해서. 걱정하지 마라, 인간. 이 위대한 셰프 파피루스님이 네가 원하는 모든 파스타를 만들어주마. 에헤헤헤, 네.
아, 얘는 약간 그런 것 같아. 사랑이 고픈 아이 같아, 그쵸? 그거 봐. 가만히 보니까 또, 착한 애 같아.
우리 형은 최근에 양말 수집을 시작했어. 참 딱하기도 하지. 가끔 형이 앞으로 뭘 하고 살지 걱정이 돼.
<laughs> 형의 장래까지 걱정해주는 동생.
나같이 아주 멋진 사나이가 돌봐주지 않는다면? 네. 에헤.
<laughs> 난 네가 걱정된다. <laughs> 아, 이것도 마찬가지지?
인간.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어. 그러니 이 퍼즐을 조금 발전시키기로 했다. 이 눈의 위치를 조금 바꿔서 내 얼굴처럼 보이도록 말이야. 근데 아쉽게도 눈이 바닥에서 얼어버렸어. 이제 해답이 달라졌지. 그리고 여느 때처럼 내 게으른 형은 또 어딘가로 사라졌어. 거기로 갔어. 그러니까 내가 하려던 말은 걱정하지 마라, 인간이여. 나 바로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이 난제를 풀어주도록 하마. 그럼 우리 둘 다 나아갈 수 있겠지. 그동안 마음껏 혼자서 퍼즐을 풀어보도록. 나도 답을 알려주려고 하진 않을 테니까.
역시 난 천재야.
이렇게.
역시 대단하지. 스고이.
아니, 그럴 필요 없는데?
나나나나나나.
이렇게 하면 되죠.
오.
해주세요.
와우, 너 풀었잖아. 내 도움조차 필요로 하지 않고 해냈어. 엄청난데 감명받았어. 나처럼 퍼즐들을 아주 아끼는 게 틀림없어. 그럼 다음 퍼즐 역시 아주 좋아할 게 확실하군. 심지어 너한텐 너무 쉬울 수도 있겠어. 네, 헤헤헤.
오호. 덕분에 아주 꿀 빨았군.
그렇게 빨리 풀어버리다니. 잘했어. 내 도움이 필요하지도 않았잖아. 좋았어. 왜냐면 난 아무것도 안 하는 걸 좋아하거든.
근데 양말을 좋아하는 형이나 동생이나 참 걱정스럽다. 어?
어이,
뭐야, 또 뭐야?
인간이다. 이 퍼즐은 정말 마음에 쏙 들 거야. 위대한 알피스 박사의 작품이다. 이 타일들이 보이나? 내가 이 스위치를 누르면 색깔이 바뀌기 시작하지. 각 색깔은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다.
오, 이거 뭐지? 복잡하겠는데?
빨간 타일은 지나갈 수 없어. 그 위로 걸어갈 수 없다고. 노란 타일은 전기지. 너를 감전시켜버릴 거다.
헉?
초록 타일은 알람 타일. 그걸 밟게 되면 괴물과 싸워야 할 거다.
오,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거 만들었네요.
오렌지 타일은 오렌지 향이 나지. 너한테서 맛있는 냄새가 나도록 만든다고. 파란 타일은 물 타일. 원한다면 헤엄쳐 가라고. 하지만 만약 내게 오렌지 냄새가 난다면 피라냐가 너를 물 거다.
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또 오렌색, 또 노란색 타일 옆에 파란색 타일이 있다면
오렌색? 오렌색?
물도 너를 감전시킬 거야. 보라 타일은 미끄럽지. 앞 타일로 미끄러질 거야. 그런데 그 미끄러운 비누에선 레몬 향이 나지. 피라냐가 싫어하는 향이다. 보라 타일 다음에 파랑 타일은 괜찮다.
응? 이거 어려운데?
해봐. 까먹기 전에 내가.
보라타일 다음에 파랑은 괜찮다고. 순서가 있네.
마지막으로 분홍색 타일.
되게 많다.
아, 근데 앞에 거 설명이 너무 이해가 안 갔어. 막 주황색 엄청 많아.
아, 내가 좀 기억나거든? 잠깐만.
파란색 막.
아무런 효과가 없지. 마음껏 밟아도 좋다. 어때? 이해했나? 아, 그래, 있잖아. 그럼 이건 어때? 너 스스로 직접 물어봐.
직접 풀어보라고요.
빡쳤나봐.
<laughs>
여기 설명서를 남겨두도록 하지.
설명서.
읽어봐. 다 이해하고 나서는 스위치를 누르면 돼. 너 알아서 잘 해봐. 행운을 빈다.
그래, 알았어.
네, 헤헤.
아, 제가 미는 그런 건가 봐. 예, 해, 해. 아, 설명서 줬어? 야, 잠깐만. 건너편에서 주면 어떡해.
색깔이 없는데?
어.
뭐야?
아, 저기 퍼즐이 여기 위에 있나 보다.
색깔을 안 켜놓고 갔나봐.
음. 지렁이,
지렁이 같은 글씨로 쓰여 있어 읽을 수 없다.
지렁이 발사기 같은 글씨로 쓰여져 있다. 그니까 뭐야, 그 뭐, 결국에 못 보잖아, 이거. 작동하지 않는,
그러니까 안 켜놓고 그냥 갔네.
잠깐만. 나 힘들게 지금 풀려고 했잖아. 나 지금 힘들게 풀려고 했잖아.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뭐야?
까먹고 나갔네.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께서는 이번
나 심지어 적었어. 이걸 열심히 풀려고 이렇게 여기다 적어놨다고. 근데 네가 감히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진작에 임했던 나한테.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수 없습니다.
세이브할 거야. 다 말리지 마. 세이브할 거야. 개가 눈으로 완벽한 눈강아지를 만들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을 알기에 당신의 의지가 충만해진다. 자, 저장. 아, 저 개가 이제 똑같이 개를 만들 건가 봐요.
개는 멍하게 눈을 보면서 그것이 작품으로 변하길 기다리고 있다.
포도 라니안이 든 상자가 있다고? 개조심, 개를 쓰다듬어 주세요. 얘는 개가 아닌데?
저 개는 예술가라고 생각하나 본데 뭘 만들어야 할지도 모르고 있어.
이건 아까 그 해골 목소리인걸?
아니야.
<laughs>
자기 뇌가 개 먹이만 한 게 별로 도움이 안 되나 보지.
응! 이것도 퍼즐이다. 이것도 한 번에 가야 되는 건가 봐요? 아! 헉!
아, 맵 밖으로 떨어지는 것도 있네.
이게 뭐야? 우와! 빨간 마커로 샌즈라고 적힌 눈덩이다. 헐, 떨어졌어. 아, 다시 여기구나. 헉, 헐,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그러면? 거기까지는 멈춰주지.
그래.
그렇게. 그렇지. 위아래로 지그재그로 가래. 응.
이렇게 멈춰야지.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가라.
이건 왜 떨어진 거야, 그냥?
띵동. 헉, 오!
띠띠띠띠띠
가봐, 가봐.
띠. 뭐야?
이 집은 무슨 집이지? 그가 더빙을 할 수 없으니 옆길로 갈게요. 멍. 오, 참 작은 개집이다. 개집? 눈덩이가 잔뜩 있어요. 응? 눈덩이다. 하지만 이건 눈덩이다. 놀랍게도 눈덩이다. 눈덩이. 진짜로 눈덩이일까? 보시라, 눈덩이. <laughs> 에? 돈이다, 돈. 와, 돈 얻었어, 돈 얻었어. 와, Yes. 어? 어? 귀여워. 야, 이거 뭐야, 귀여워. 아니, 아니.